안녕하세요, 겜앤발입니다. 자, 일단 오늘 게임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어서, 어제 방송분이랑 그제 방송분 등등 이렇게 한 이틀치? 이틀치 정도가 원래 제가 방송할 때 녹화를 따로 하는데 <clears throat> 녹화가 안 됐더라고요. <laughs> 제가 설정 잘못 만들어갖고 녹화가 꺼져 있었는지 녹화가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유튜브에다가 이제 편집해서 올리려고 보니까 파일이 안 보이는 거야. <laughs> 개 당황했는데 <clears throat> 결국 못 올렸죠. 지금 이것저것 한 것들 싹 날아갔어요. 아마 타이들 베이슨 한 것부터인가 그때부터 아마 뭐가 안 됐을 거예요. 그 저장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오늘 이상하게 가래가 계속 걸네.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이제 오늘 영상부터 다시 지금 어딨냐, 녹화되고 있는 거 확인했고, 오늘 영상부터 이제 방송 끝나거나 아니면 내일쯤 해서 다시 편집해서 이제 유튜브에다가 방송 올리는 걸로 이런 식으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어제까지 이제 본케 시즌 리그 참여랑 했어요. 근데 아직 리그가 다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아직 더 받을 것도 있고 한데 마땅히 크게 이렇게 할 것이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고민 중이에요. 일단 일반 요원 새로 키우는 거, 이거를 솔플 키우는 거를 이걸 계속 이어서 할까? 아니면은 하드코어를 다시 키워볼까? 엄청 고민했는데 하드코어는 아직까지 제 손가락이 말을 안 듣기 때문에 뇌가 명령을 해도 손이 말을 안 들어요. 그것도 있고, 오늘 키보드를 바꿨어요. 키보드가 방향키가 잘 안 눌러지기도 하고 해가지고 키보드를 지금 앱코 거 추천 받아가지고 지금 이걸로 바꿨는데 어제 시켰는데 마침 오늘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바꿔갖고 할 거예요. 이제 키보드 타자 치는 소리는 이제 조용해지겠죠. 일단 하드코어는 다음에 하기로 하고, 오늘은 예전에 하던 거 일반 요원 키우던 거 이번에 시즌 11 본캐한다고 며칠 빼먹은 거 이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사실 지금.
<clears throat> 물론 아마 보시는 분들은 아무리 컨트롤을 못하고 해도 본캐로 하는 거를 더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본캐가 뭐 장비가 잘 맞춰져 있는 것도 아니고.
Safe area entered.
근데 뭔가 계속 같은 거를 반복하면은 지루한 느낌도 있고, 뭔가 새로운 걸 이렇게 도전하는 그런 뭐 의미에서 일단 얘를 만렙을 빨리 찍어줘야죠. 장비 쪽은 사실상 뭐 지금 이제 9레벨인데 뭐 장비 고민할 것도 말 것도 없죠, 사실. 일단 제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 페더럴 쪽까지는 다 완료를 한 것 같아요. 아, 프로젝트가 남아 있었는 것 같구나. 하이에나 쪽이고 선전활동이니까 뭐 굳이 페더럴이 아니더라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여기를 목표로 갈게요. 미국사 박물관 여기 가봤 기억이 안 나네. 자, 주임무에서 뛰어갑니다. 일단 어제 설정 한번 바꿔가지고 어제 방송을 했는데 총소리나 뭐 그런 쪽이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어? 아, 여기 아니지? 엄한 데 갈 뻔했네. 그래가지고 오늘 다시 설정을 원상복귀를 시켰거든요. 어제 렉도 진짜 너무 심해가지고 사실 영상 편집하기도 애매했어요. 영상이 남아있었다고 하더라도 너무 심했어요, 렉이. 그러니까 제 게임 lag 자체는 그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방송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일단은 원래 상태로 되돌려 놨거든요, 지금. 안녕 친구들. 자, 지금 게임 렉도 살짝 있죠. 뭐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컨트롤 너무 오래 틀어놨을까 내가? 안 보인다. 하나도 안 보인다. 일단은 위에서 쏴주는 걸로. 스나이퍼도 재밌어요 이거.
자, 지금 목소리가 작다고 하셔가지고 총소리를 줄여볼게요. 나 일단 목소리만 늘려볼게요. 총소리는 그대로 놔두고, 마이크를 한 700 정도? 700 정도로. 지금 퍼센트지를 600이었던 거를 이제 700 정도를 일단 올렸어요. 이제 목소리가 잘 나오나는 모르겠는데, 일단 듣다가 목소리가 작고 총소리가 너무 크다 싶으면은, 총소리가 너무 커서 목소리가 잘 안 들리는 거다 싶으면은 이제 그때 이제 총소리를 줄일게요.
Enemy drone deployed!
Hostile control point detected.
이게 렉이 살짝 있는데, 컴퓨터를 너무 오래 켜놨을까? 어디 가지 근데? 아, 이거 가야지. 안 맞았냐? 자, 지금 방송 듣는 분들 혹시 방송 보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이제 음향 쪽에 문제가 있다거나 다른 부분 뭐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있다 하시면은 바로 말씀 좀 해주세요. 일단 주임무 도착했습니다. 지금 국립미국사 박물관. 자, 여기 국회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Your goal is a collection of transcripts and notes from months of prisoner interrogations.
어차피 그래봤자
The information is stored on a military-grade laptop, kept in the main holding area downstairs.
난이도가 높은 것도 아니고. 있나? 어디야?
It's over, ass!
아, 녹템이다. 본캐로 할 땐 녹템 그냥 무조건 가는 건데. 부캐로 해도 가는 거네.
The first priority is to release the prisoners to keep the True Sons busy. You'll be looking for some kind of security terminal. The security terminal should be somewhere nearby. Look around.
좀 개못 쏴 진짜.
Eat this! Oh no!
Portable electronic device detected. Active terminal detected.
Sounds promising. Find it and patch Isaac in. Okay, I'm in. Now to open the cells.
지금 볼륨은 괜찮나요?
And the cells are open.
아, 잠시만요. 깜빡하고 헤드셋을 안 꼈네. 아이씨, 뭐야, 뭐가 걸리적거려. 지금 총소리가 커서 목소리가 작은 것 같아서 총소리를 좀 줄일게요. 50 정도로. 바뀌었나? 자, 전체 볼륨을 줄였어요, 지금.
The main holding area is downstairs. Get moving.
지금 볼륨 조절 어디서 해? 자, 전체 볼륨 줄였고, 지금 목소리 자체는 지금 소리가 잘 들리는 건가요? 지금 현재 시청자 수 2명이네요. 초보 방송국 치고는 선전하는 거죠. 자, 여기 숨겨져 있는 무기상자를 까주시고, 이딴 거는 버려주시고, 본캐를 하든 부캐를 하든 아주 그냥 템빨 1도 없고, 한 발을 안 맞냐. 또 있어? 그나마 다행인 게 아직 초반이라서 그 기계들이나 돼지 새끼가 잘 안 나와요.
제일 싫어하거든요. 그 기계들이랑 돼지새끼. 파티로 하면은 금방 잡는데
True Sons seem to be in control of the holding area. The hyenas are knocking out security cameras.
솔플로 하면은 그거 잡는데 너무 빡세, 인간적으로.
Nice work, them.
Electronic device detected. Reinforcements incoming.
자, 여기 갔다가 다시 돌아가야죠. 여기 와서 누구냐, 누가 나 쏘냐. 여기 최고야. 그냥 초반에는. 근데 기다려야 돼. 빨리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어. 그냥 나오라고. 드론도 시간 다 됐다고. 세 마리나 있는데 안 와? 너무 안 온다 싶으면은 그냥 제가 갈게요. 어디야 이씨. 아이고, 총소리가 작아요 지금? 아니 10 차이밖에 안 나는데. 일단 다시 올렸어요.
Just lost the camera feed from the holding area. There was a bright flash and then static.
아이씨, 키가 이쪽에 있는데. 에이씨, 어디다가 키를 또 숨겨놨냐. 뛰어와. 하나 더 오냐? 안 오냐?
Picked up on camera again. The holding area is just ahead.
자, 이쪽 가면 이제 지들끼리 막 피 터지게 싸우고 있을 거거든요.
Once you find that laptop, grab it and get the hell out of there.
이번엔 성공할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반대로 죽였나? 에이, 모르겠다. 그냥 너 죽어라. 오! 이 정도 쐈으면은. 자, 전체적으로 아까 전엔 총소리가 크다고 해갖고 줄였었는데 이번에 또 작아요? 효과음 볼륨을 좀 올려볼게요. 자, 볼륨 조절했어요.
Looks like you got two Sons reinforcements headed your way.
자, 지금은 어떻게
North or south side?
Both.
잘 들리시나요?
Starting your concentration to the south.
With all those gates sealed, the north exit should be closer.
총소리나 제 목소리, 총 쏘면서 말할 때 뭔가 하나가 묻힌다거나 목소리만 들리고 지금 총소리는 작게 들리는 건가? 자, 다시 한번 지금 설정 바꿨거든요. 게임 설정을 안 바꾸고 이번에는 그 OBS 프로그램에서 설정을 바꿨어요. 지금은 이제 어떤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총 쏠 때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거나 아니면은 총소리가 제 목소리에 묻힌다거나. 총알을 지금 둘 다 잘 들리는 거예요?
근데 방송이 거의 실시간인가? <laughs> 어디 갔어? 여기 상자 없나? <clears throat> 자, 설정하면서 시간을 조금 허비했지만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방송 보시다가 이거 세캐를 키우는데 관심 없다, 너는 그냥 아닥하고 노가다 뛰어라 하시면은 말씀해 주세요. 자, 보스 나오죠. 보스. 보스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What the hell is going on here? Put these fuckers down!
저 잡문만 아니면은 보스랑 스나든 해도 재밌는데. 에이? 죽어버렸네. 역시 엉뚱한 데가 많냐? 스나이퍼 있다. 그렇지.
No more contacts. All clear.
역시 확실히 난이도가
You just recovered intel that's going to be a whole lot of help to Odessa in the short term, but to all of us in the long run.
높은 난이도가 아니다 보니까
You also effectively put this hellhole out of commission.
몇 대 때리면 죽어버리죠.
Come back to the base if you want to add to your skills, Agent.
요 기밀과제가 약간 탐험하는 느낌? 탐험하면서 문 여는 법을 찾고 그 안에 아이템을 습득하고 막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정할 게 없다 싶으시면은 이런 거 하나씩 깨시는 것도 재밌어요. 대신 좀 헤맬 수가 있어요. 저의 경우에는 무진장 헤매거든요, 저거 하면은.
자, 저렇게까지 헤매도 되나 싶을 정도로 헤매요, 저는. 길을 못 찾아. <clears throat> 차라리 방탈출 카페처럼 문제를 풀고 길을 찾으려면 차라리 그게 더 쉬울 것 같아.
Hey there.
스킬이 열렸으니까 스킬을 찍어줍시다.
Up for learning a new skill?
소생하이브.
See ya.
어차피 뭘 찍든 쓰는 건 똑같기 때문에 그냥 어차피 다 열어야 되거든요, 저거는. 그러니까 처음에 찍을 때나 이제 뭘 찍지 고민하면서 찍는데 쓸 것 먼저 찍어 놓고 그 다음부터는 사실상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돌격소총 <clears throat> 요거를 사놓을까? 있든가?
Nice doing business with you.
아, 있네. 잠시 클랜 상점 가가지고
We managed to grab some footage of the Hyena Council in action.
쓸만한 아이템이 있는지
Check it out.
보고 올게요.
Good of you to stop by.
똑같네. 안 바뀌었네. 안 바뀌었으면 굳이. 산탄총은. 자, 지금 해야 될 거는, 어? 보조 임무가 또 솔찬이 생겼네요, 이쪽에. 아, 씨. <clears throat> 다음엔 뭐 먹어야 되는데 뭔 이렇게 할 일을 많이 주냐.
Hostile broadcast picked.
You like electricity? I like electricity. And now, thanks to the wind turbine blimp, we've got all the electricity we could ever use.
Agent. We intercepted this communication from the True Sons.
5 months ago, I was part of this.
Happy to see you're still with us, Agent.
Look, you tell him that this isn't up for debate. He needs to stand the fuck down.
뭐라는 거야?
여기 가서 전자기기 하나 먹고.
The rooftop terrace is now officially open.
뭐야,
That's our biggest share space, perfect for the whole community.
나 이거 먹으려 했는데.
Portable device detected.
저쪽에 퀘스트가 하나가 더 있다네요. 밑에 있다니까 밑으로 내려가 줍니다. 자, 바닥까지 내려오면
Oh, hey, Agent.
퀘스트를 줘요.
I have a big favor to ask.
퀘스트 상황을 보면은 여기 또 누구 만날 사람 있나 본데?
I know we have more immediate problems to solve, but we could all use a reminder of what we're fighting for and what we stand to lose.
아, 위에서? 누굴 자꾸 만나래. 위라고 했다가 밑이라고 했다가 어서 누굴 만나야 되는 거야?
Hostile broadcast detected.
이쪽인가? 또 내려가.
Looking
뭐지? 아까 위에 있다고 했는데. 여기가 조금 더
Electronic device detected.
위인가 여기가?
I've been recruited to help you survive in the dark.
I'm looking for an agent to recover supplies from Dark Zone.
자, 다크존 열렸어요.
I've spent time in the dark zone, and I know a thing or two about the hazards and the opportunities you can find inside those walls.
다크존의 경우에는 무조건 가야 된다 이런 건 아닌데 다크존에서만 먹을 수 있는 템들이 존재해요.
Follow my advice, and you just might make it out alive.
예를 들면은 프로비던스 은총 같은 named템, named 백팩이죠.
Electronic device detected.
세팅하다 보면은 필요해요. 그게 고급 세팅으로 가다 보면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간간이라도 가가지고 하는 게, 다크존을 하는 게 이득이기는 하죠. 자, 시청자 수도 없고 뭔가 분위기가 약간 루즈해지는, 방송을 너무 늦게 킨 감도 없지 않아 있어서 오늘 제가 어디 좀 갔다가 오느라고 방송을 인자사 켰네요.
Hello, Agent. Are you ready to start exploring the dark zones?
뭐야?